자, 이십팔 번입니다. 이십팔 번. 이십팔 번은 좌표 평면에 자, 에이엔에 우리가 좌표를 우리가 정해주는데 에이원은 원점이야. n이 홀수가 되면은 그 다음에 있는 항은 앞항에다가 x축으로 우리가 a만큼 평행이동하고 n이 짝수가 되면은 그 다음에 항은 에이엔을 y축으로 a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한다 그랬어요. 자, 그래 놓고 에이원과 a의 이엔의 우리가 거리를 n으로 나누어서 극한하니까 이분의 루트 삼십사 이렇게 나온다. 이때에 양수 a 값을 구하세요. 이래 물은 거야. 그러면은 자, 어떤 식으로 되겠노? 좌표 평면에 우리가 한번 꺼볼까요? 인마가 x축이고 좌표 평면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와 있는데, 음? 맨 처음에 우리가 우리가 뭔데? 에이원의 값은 영, 영입니다. 그 다음에 에이투는 됐나? 자, 에이투는 x축의 오른쪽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라 그랬어. 그러면 이거는 에이투가 됩니다. 에이투는 a, 우리가 영이 되겠지. 그럼 에이쓰리는 요만치도 올라가겠지. 자, y축으로 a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하라 그랬어. 그러면 에이쓰리는 a, 에다가 a 플러스 일 요래 주어졌지. 그 다음에 a에다가 사는 다시 에이쓰리를 오른쪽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라 그랬어요. 그러면 이놈은 에이포가 됩니다. 이 말은 a 플러스 우리가 뭐다? 어, 요거 a만큼 다시 가니까 이거는 이에이가 되겠네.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은 가만히 있어야죠. 자, a에다가 오는 다시 이 말을 y축으로 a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시키니까 a에다가 오 되나? 이 말은 이에이 좌표에다가 이거를 a 플러스 일만큼 이거는 이를 자, 이거 a 플러스 일만큼 이거는 뭐다? 이에다가 a 플러스 일만큼 요런 식으로 우리가 되겠네. 그러면 a의 육은 다시 오른쪽으로 우리가 a만큼 평행이동하니까 a에다가 육이야. 그러면은 우리가 뭐다? 이마 a의 육은 오른쪽으로 가니까 이거는 삼에이가 되겠네. y 좌표는 그대로 우리가 a 플러스 일이 되잖아요. 에이 칠 다시 우리가 하나 나오겠습니다. y축으로 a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하면은 a에다가 칠은 자 삼에이 캄마에다가 여기다가 a 플러스 일만큼 삼 곱하기 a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. 자, a 플러스 일이 요래 되겠지. 자, a에다가 팔이 요래 나올 거야. a에다가 팔은 자, 다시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, 평행이동하니까 사 에이 일이 되겠네요. Y좌표는 그대로 삼에다가 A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. 그러면은 A에다가 이, A에다가 사, A에다가 육, A에다가 팔 짝수 항들이 쭉 이런 식으로 우리가 되겠지. 이거 추정이 될 수 있겠네요. 어떻게 되는데요? 그러면 A에다가 우리가 이 엔 번째는 이, 사, 육, 팔 우리가 뭔데? 첫째, 둘째, 셋째, 넷째, n번째. 그러면 이거는 규칙에서 이거는 엔에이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Y의 좌표는 이거보다도 한 개가 적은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우리가 뭐다? A에다가 n 플러스 일. 그죠? A에 A 플러스 일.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어지겠지. 그러면은 우리가, 우리가 대충 끝났습니다. 어떤 식으로? 에이 원에다가 A에다가 이엔까지의 거리는 루트에다가, 자, 되나? 요소 이렇게 빼서 제곱하니까 이는 A 제곱에다가 뭐 된다? N 제곱이 이렇게 나오고요. 이거 제곱하니까 뭐가 되는데? 이만은, 음, A 플러스 일의 제곱하고 우리가 뭐다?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이렇게 되지. 자, 요런 식으로 우리가 뭔데? 값이 나왔어. 자, 그래 놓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limit에다가 n의 값이 무한대로 갔을 때 n분의, 자, 우리가 에이 원에다가 a에다가 이엔을 우리가 극한시키니까 이 값이 얼마? 이분의 루트에다가 삼십사가 된다 그랬어요. 요걸 우리가 가지고 볼까요? 자, 어떤 식으로 limit에다가 n의 값이 무한대로 가고 이거 n이 나오고요. 루트에다가 자, a 제곱에다가 우리가 n 제곱이지. 자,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에다가 제곱하고 우리가 n 마이너스 일에다가 제곱이지. 이거 뭔데? 무한대분은 무한대 최고차 계수하고 최고차 계수면 나오겠지요. 자, 자, 요거는 우리가 계산이 원래 얼른 되잖아. a 제곱에다가 뭐 된다? a 플러스 일의 요래 제곱이지. 그러면 그 노를 우리가 계산하니까 이 에이 제곱이네. 어, 이 에이네 플러스 일. 자, 난리 났네. 그러면 요 식을 <laughs> 이제 계산만 남았잖아. <clears throat> 따라서 루트에다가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은 자, 이분의 루트 삼십사야. 양면 제곱하지 뭐. 이 에이 제곱이야. 그 다음에 이 에이 플러스 일이야. 사, 삼십사, 옳지. 이분의 우리가 뭐 된다? 십칠 이런 식으로 되겠네. 이를 곱하지. 사 에이의 제곱. 사 에이 플러스 이 넘어갔다. 마이너스 십오. 요 인수분해 됩니까? 어, 오케이. 되겠네요. 이 에이와 이 에이. 삼, 오를 하면서 누가? 이 새끼가 마이너스. 이런 식으로. 자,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 이 에이 플러스 오가 나오잖아. 그러면 A 값은 두 개 나오는데 A가 양수를 그랬어요. 그 양수가 되니까 A는 이분의 삼이다. 이렇게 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 문제는 무한대보는 무한대꼴이 우리가 극한인데 A의 이 엔을 추정하는 것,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